Hi. 고기 잡았지? 이거 그래 그렇지. 응. 빨리 먹어. 드디어 안 되겠어요. 오늘의 저녁에는 샐러드, 계란, 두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게요. 김치, 간다. 4일차인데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카메라가 삐뚤. 쏘리. 잘 처리됐어요. 옆에 캠핑하는 아저씨들이 와갖고 도와줬어. 어떻게 맨날 하나 이거. 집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진이 오빠는 이거 맨날 어떻게 해. 와, 못한다 못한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비 오면 큰일 난다 이거. 비 오면 고기 굽다가 튀어야 돼요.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오세요. 저녁까지 비만 안 왔으면 좋겠어. 우중 차박 싫을 수도 있어요. 네, 싫은 사람은 엄청 싫어요. 저도 비 오고 하면 꿉꿉해서 싫어. 아, 와사비 샀는데. 와사비 샐러드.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밖에서 맨날 이렇게 먹는. 보여드릴까요? 어머, 고기, 샐러드. 쌀은 없어요. 네, 지금 얼굴 상태가 엉망이라 갖고 입으로 가렸지, 먹을 때까지. 아, 센스가 없노. 얼굴 상태가 엉망이라 갖고. 지금 4박 5일을 지금 노숙을 하고 있으니까 상태가 좋지는 않죠. 엉망이 엉망. 응. 저 낚싯대 한번 돌리고 올게요. 낚싯대를 한번 돌리고 오겠습니다. 안 돼! 내 집게! 내 집게 떨어졌어. 에이, 나중에 하자, 나중에.
와, 잡았다, 고기. 아, 한 마리. 고기 잡았지로. 어, 예. 이게 무슨 고기야, 근데? 와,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이게 무슨 고기야? 여기도 있고. 어머, 불 들어왔다. 대박. 와, 3,000원 줄만하다. 불 들어왔어, 불. 환하게. <laughs> 완전 환하다. 얼굴에 아까 그림자 보이더만 완전 환하네. 아이고, 아이고, 내 죽네. 아, 바람 많이 부네요. 아, 텐트를 찾아야겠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어깨야. 자다가 바람 소리 때문에 깼는데 바로 닫아야겠어. 안녕하세요. 어제 라이브 방송하고 바로 기절했어. 아, 근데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요? 바람이 장난 아니다. 아, 바람 불어갖고 완전 놀랬네. 날씨 좋다. 바람이 미친 것 같아요. 먹구름.
좀 먹고 자전거 한번 타야겠다. 비 오기 전에. 아우, 바람 봐. 미쳤어요. 드디어 안 되겠어요. 힘이 없어. 라면 한 그릇 할게요. 국물 없이. 드디어 탄수화물이 들어가네요. 너무 힘들어요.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요. 3분 뒤에. 바람이 너무 불어요. 일단 나가볼게요. 우와. 자전거는 한 바퀴 돌았어. 더 돌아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 우와, 바람 봐라. 낚시 좀 하고 싶은데 좀 이따 해야겠어. 우와, 여기도 넓다. 진짜. 이거 마이크 안 나오겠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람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무섭네. 하루에 2,000원 1박. 이거 아침 되면 다시 돈 받을 것 같아. 들어가고 2,000원. 바람이. 머리가 이렇게 산발이 됐어. 밖에 한번 나갔다 와. 와, 지금 누워서 보는데 구름이 엄청 예쁘네요. 날씨가 완전 최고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 낚시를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고 앉아서 좀 누워갖고 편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5일째. 아침에 나갔어야 되는데 안 나가갖고 하루 더 있으려고요. 하루 더 있다가 좀 바람 찾아들면서 낚시를 하든 아니면 계속 오늘 편집하든 오늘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저녁은 계란. 아, 배고파요. 이게 단 게 안 들어가니까 진짜 배고프네요. 오늘의 저녁은 샐러드, 계란, 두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할게요. 도저히 못 먹겠어요. 이건 버릴게요. 아, 풀떼기 먹다 죽을 것 같아요. 아, 죽는 건 아니고 풀떼기 먹다가 염소될 것 같아요. 매. 아, 잘 익었어요. 이제 옮겨야겠다. 해지는 거 보고. 저 지세포도 참 예쁜 곳이네요. 자, 이동할게요, 여러분. 다음 차박지에서 만나요. 갑니다.